그거 뭐야?
엄마지.
아, 엄마, 엄마 그림이야?
응.
와, 이쁘게 그려주네.
엄마, 근데 엄마가 너무 작아 보인다. 다시 보이자.
너무 뚱뚱한 거 아니야?
아, 미안. 내가 너무 뚱뚱해졌어. 미안, 다시 걸게. 이 정도면 됐지?
아, 아. 요새 이만큼 살쪘어? 엄마 요새 이만큼 뚱뚱해졌어? 아, 이 옷 말고.
아,
아, 진, 진짜 몸.
날씬하네.
응, 그래.
엄마, 엄마 옛날처럼 그런 줄 알았어.
<laughs> 옛날처럼 그런 줄 알았어. 아, 아, 진짜는 이래?
뭐 이렇게 하고.
응. 아니, 아, 옛날에 이랬고.
아, 옛날에. 아, 괴물 아니야?
이거 X.
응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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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<laughs> 그래, 완전히 X, 완전히 X 쳐줘.
이건 진짜 예뻐.
응, 감동이다, 선우야.
이건 엄마고, 이것도 엄마.
응. 진짜 엄마 같네.
응.
손이 대박이다, 선우야.
나 이쪽에 좀 아파.
왜 그렇지? 음.